바닥 조심하세요.
<laughs> 이번 판 폭탄 진짜 아, 두 개 뭐야 이거?
딱 하고 떨어지세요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와, 누구, 누군데 이거. 와, 한가운데, 이거 근딜 한가운데 <laughs> 저거.
아니, 아, 진짜, 씨.
아니, 씨.
바닥 조심하세요.
전부 전부 전부
왜, 누구해, 누구해?
이거 우한균, 우한균.
다 다 다 다.
쫄 잡으세요.
한 개 남았는데 우한균.
아, 하나 남았어.
제일, 어, 제일 셉니다. 어. 마격딜.
잠깐만 이거 이게 나 이거 되나?
나한테 와, 나한테 와.
냄도 밀면 돼. 이거 백, 백오십만 이거 밀만 합니다.
아 나 이거 나 폭탄
한 번, 쫄 한 마리만 잡으면 되니까.
바닥 조심하세요.
폭탄, 폭탄 터지면 죽는다.
수연이 너무 아파.
폭탄 터지면
수연이 너무 아파.
<laughs>
아니, 나한테 오라니까.
와.
아 나 이거 폭탄까지 깨야 돼 이거. 잠깐만.
근데 이제, 아, 나는 안 죽거든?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바퀴님은 최대한 그 자생하면서
바닥 조심하세요.
나 생급 높다.
이거 안 될 거 없다.
쫄 잡으세요.
이거 누구한테 가지 쪼리? 나네 씨댕.
무조건.
짤짤짤.
그거 죽척 한번 하면 탱한테 다시 갈 겁니다.
으!
바닥 조심하세요.
아 이게 계속 나한테 오네.
그렇죠.
아, 맞, 저거 못 봤다.
이거 안 될 거 없다.
어, 어.
그 일 분 만에 오십만 깠으니까. 아, 잠깐만. 잡고 나서 근데
바닥 조심하세요.
블러드 왔어, 블러드.
뛰어야 돼.
블러드 왔어, 블러드.
일어나야 되냐. 어, 블러드, 블러드 키고.
블러드 왔어, 블러드 왔어, 블러드. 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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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!
아, 못 봤어.
저거 저 반피, 반피만 까주면 돼.
아 씨발 블러드인데 나 이거 나 거북이 썼다 씨발.
아, 거기서 저, 일- 일단 냄드딜, 일단 냄드딜.
아 거북이 안 꺼진다 이거.
바닥 조심하세요.
보호막이 왜 이렇게 두꺼워? 어, 저 바닥딜로? 아, 바닥딜 안 들어가는구나.
아, 풀색이다.
오케이, 풀렸고, 오케이.
어 너무 아프다.
버려, 버려.
쫄 잡으세요.
아
<laughs> 뭐야.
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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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.
짤, 짤, 짤. 왜, 왜 짤을 안 해?
아이 씨발. 아이
아, 나 못 봤어. 아, 씨.
바닥 조심하세요.
됐다 나 폭탄 폭탄 폭탄. 아 씨발 내 늑대. 폭탄 폭탄.
아,
아 난 안 뒤져 난 안 뒤져. 나 지금 상대편이라 안 돼.
오케이, 잠깐 대기. 탱 일단 죽여, 탱, 탱만 살면 된다.
어두워 어두워 보신다 어두워.
탱만 살면 된다.
폭탄 폭탄 폭탄. 다 왔어 다 왔어.
탱만 살면 된다. 폭탄, 폭탄,
나 이거 근데 계속 폭력인데 이거
바닥 조심하세요.
폭탄, 폭탄, 폭탄.
어떻게.
탱만 살면 돼. 바닥 맞으면 간다.
일단 살아 일단 살아 일단 살아 일단 살아 일단 살아.
바닥 맞으면 간다. 저 빨리 깨워줘라. 저 때려, 때려라, 저거.
나 나 나 지금 다, 계속 다른 편.
<laughs>
나 어두우면 또 썼다 이 새끼. 아 좀 찍어줘. 나한테 죽여 나한테. 됐다.
오케이, 오케이.
일단 잘라 잘라 또 잘라.
바닥 조심하세요.
이거 뭐 겁니까 지금.
영전은 해야 된다, 이거.
돌아간다 이거.
쫄 잡으세요.
영전으로 저희 올라 위에서 만나자. 위에서 만나서 때리자, 저거.
아, 땡이 일 등 했다 이거. <laughs> 존나 웃기네.